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이재명 사태 압박 속 언제까지 버틸까? 네, 이재명 대표의 사태 압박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언제까지 버틸까? 이 국민들도 우려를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죠. 사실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를 유지할 이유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당대표가 목표가 아니고 대통령이 목표다 그러면은 지금은 사법 리스크를 해결하는데 총력을 기울이고 이것을 벗어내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만 본인이 대권 속으로 갈 텐데 지금 계속해서 이재명 이 비리 의혹이 점점 커져가고 있는 그러한 정황 속에서 재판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 계속된 기소와 그리고 구속영장 청구가 있을 그러한 정황 속에서 계속해서 이 대표직을 유지하고 또 국회의원직을 통해서 방탄을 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미 국민의 신임을 잃은 게 불체포 특권을 본인이 폐지해야 한다라고 하고 본인이 그것을 악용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미 신뢰를 잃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민주당 비명계에서는 이재명 사퇴 촉구 여론 모을까 이러한 지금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재명 측근 사망에 비명계는 거취 결단해야 된다. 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친명계는 강압 수사가 본질이다. 이게 이 친명계가 지금 잘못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일단은 강압 수사가 문제가 아니라 재판을 명확하게 받아라. 그리고 나서 철저하게 본인의 무죄를 밝혀라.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거지. 이런 식으로 방탄한다고 해가지고 국민들이 이걸 지지할 이유가 없죠. 네, 비명계 오늘 모임을 재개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재명 책임론 불 지필까? 네, 그래서 윤영찬은 이재명 도의적 책임져야 한다. 책임론을 제기했고, 네, 지금 뭐 비명계 이제 모임들이 나오면서 계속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비명계 이재명 사퇴론이 확산되고, 윤영찬은 책임져라, 그게 사람이다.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고요. 네, 민주당의 길이 14일에 모임을 가지면서 이재명 압박 수위가 높아질 거다. 이러한 지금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정황이고, 여론조사에서도 이재명 사퇴해야가 과반 이상이다라는 거죠.
네, 김문기 모른다. 이재명 17일 두 번째 공판이 또 이루어지는 거죠. 이번 주 금요일에 또 재판이 있는데 여론이 점점 악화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네, 황교안은 이재명은 곧 구속될 사람, 윤은 물론이고 김기현도 만나지 마라. 이렇게 발언을 했어요. 네, 김기현 구속될 분과 만나는 것 적절치 않다. 네, 이재명은 조만간 구속될 거다. 네, 황교안이 이렇게 또 발언을 했고요. 고민정은 이재명 거치 늦여름 초가을 정도에 판단하게 될 거다. 이런 발언을 했고요. 네, 여당에서는 정치 이전의 인간이 돼야 된다. 전방이 이재명 사태를 압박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 네, 민주당 쇄신 요구의 고심, 비명계 이재명 사태를 압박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권지웅. 네, 권지웅은 전 더불어민주당 비대위원이죠. 네, 민주당 위에서 이재명 사퇴하라. 참 뻔뻔. 네, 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뭐 사퇴에 대해서 여러 의견들이 나오는 거죠. 네, 여러 의견들이 나오고 뭐 반대하는 의견도 나오고 찬성하는 의견도 나오고, 네, 그러면서 계속 지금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재명 사태 압박 속에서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 아마 이거는 계속 힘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이번 주 당장 재판이 일어나고 그리고 또 검찰의 기소가 시행되고 하게다 보면은 이 압박 수위는 더 높아질 수밖에 없고, 또 민주당 스스로도 이거 옳지 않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재명 대표한테 진언을 해야 한다. 지금은 당대표를 내려놓고 그리고 사법 리스크를 해소하는데 힘을 기울이는 게 그것이 순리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줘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